안녕하세요. 위뎃TV 홍다혜입니다. 오늘은 세종의 역사와 더불어 그로 인한 주변 지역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아주 오래전부터 세종시는 서울에서 수도를 이전하는 방향으로 계획되어 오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1977년 박정희 정부 때 약 2년간 150여 명의 국내외 전문 인력을 투입해서 만들었다는 일명 백지계획의 보고서를 보면 수도 이전에 관련된 내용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 수도 이전 대상지에는 대전, 공주, 연기면, 논산, 천안, 옥천, 금산 등으로 후보지가 압축되어 진행되다가 최종적으로는 공주군 장기면으로 선정됐다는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공주군 장기면이 어디일까요? 바로 현재는 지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되어 있기로 유명한 세종시 장군면입니다. 그러나 박정희 정부 때에는 1978년 1월 연두 기자회견에서 임시 수도 이전은 별 진전이 없다라고 밝히면서 그 후로는 진전이 없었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 제16대 대통령 선거를 앞둔 시기에 노무현 대통령 후보가 2002년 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에서 충청권으로 수도 이전 공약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수도 이전지로 대전을 염두에 두고 수도권 집중 억제와 낙후된 지역경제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충청권에 행정수도를 건설하고 청와대와 중앙부처부터 옮겨가겠다고 공약을 발표했었는데요. 당선된 후에 2003년 4월 신행정수도 건설 추진기획단 지원단을 발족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나라의 수도 이전이 어디 쉽나요? 헌법재판소에서는 2004년 10월에 서울이 수도라는 관습 헌법이 존재한다는 판단을 내렸고, 수도의 이전은 법률 제정이 아닌 헌법 개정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신행정수도 건설 특별법 위헌 결정을 내렸어요. 이 판결로 인해 일부 행정부처만 이전하게 되었으며, 정부는 2006년 건설교통부의 외청으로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을 설립했습니다. 그 해 12월에 국민 공모를 통해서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명칭을 세종으로 확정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당시 정권에 따라 추진이 되니 마니 말이 참 많았었는데요. 2009년에 이명박 정권 때에는 국가 백년대계를 위한 정책에 적당한 타협은 없다며 세종특별자치시의 건설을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어요. 같은 해에 정운찬 국무총리는 내정 당시 원안대로 추진하지 못할 것이라고 발언도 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등 야당뿐만 아니라 한나라당 대표였던 박근혜는 세종시는 국민과의 약속이라며 원안대로 정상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여권 내에서도 이명박 정부와 계속해서 충돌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세종시 수정안도 발표되고 지방선거와 더불어 누가 이기네 누가 지네 지체되다가 결국에는 2012년 7월 1일 세종특별자치시가 출범되었습니다. 이렇게 10년이란 긴 시간 동안 정권도 교체되고 준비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계획만 수립되면서 추진은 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세종시가 공식적으로 출범이 되자마자 준비기간이 길었던 만큼 순차적으로 도시 형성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세종시가 출범한 이후의 부동산, 세종시가 포함되어 있는 충청권의 지가 상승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세종시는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중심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름동, 도담동, 어진동, 한솔동이 있는 1생활권과 2생활권의 발전이 이루어졌고 1, 2생활권의 발전에 따라 그에 인접한 장군면과 공주시의 토지 거래량도 활발해졌으며 공시지가는 약 3.5배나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소담동, 반곡동, 집현동에 있는 3생활권과 4생활권의 발전이 이루어진 때에는 3, 4생활권의 발전에 따라 그에 인접한 금남면과 대전 유성구의 토지 거래량이 활발해졌는데요. 역시나 공시지가도 4.1배나 오르게 됩니다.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봤을 때 2022년을 기준으로 행정중심 복합도시에서 남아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5생활권과 6생활권인데요. 이미 6생활권은 일부 분양을 시작했고 발전이 되고 있다 보니 세종시의 북부권인 연서, 연기면, 조치원, 전동 전의면 등의 토지 거래량도 활발해지고 가격 또한 이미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여기에 84만 평 규모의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연서면 일원에 2028년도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온다는 이유만으로 주변 지가가 많이 오른 상태죠. 그럼 남은 곳은 이제 5생활권인데요. 이 5생활권은 앞으로 분양할 곳 중에 가장 기대되는 곳이고 많은 분들이 분양을 기다리는 곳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5-1 생활권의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 때문입니다. 이 스마트 국가시범도시는 AI, 자율주행, 친환경 공유차, 스마트 병원, 교육, 문화와 쇼핑의 중심도시를 테마로 한 국가시범단지입니다. 국책 사업인 만큼 정부에서도 이곳에 많은 노력을 쏟아붓고 있으며 이 때문에 5생활권의 분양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은 것이죠. 이 스마트 국가시범도시는 지난달인 4월 21일 세종시 국토부 LH가 시행합의서에 서명하고 본격적인 착수에 나선다는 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5생활권은 2023년 상반기부터 2025년까지 순차적으로 공급될 예정인데요. 그럼 이 5생활권이 발전이 된다면 어느 곳의 토지 거래량이 가장 활발해질까요? 바로 5생활권과 인접한 부강면과 청주시 강내면이 되겠습니다. 아직 발전될 토지도 많고 지가가 비교적 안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이 기회에 잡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희 위뎃TV는 다양한 정보 수집과 분석을 통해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어 다같이 부동산 투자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위뎃TV였습니다.